만약에 클래식을 만들 거면 우리도 아이온 갬성이라는 걸 느낄 수 있게끔 유아이도 처음 그대로 돌려놓고 이용권 요금 내줄 테니까 이용권 외에는 내놓지 마세요. 네, 안녕하세요. 나그보입니다. 네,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칠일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십오 주년 기념 와우 클래식이 출시되었습니다. 네, 추억의 왈아버지들 퀘스트 줄 서서 하는 진풍경이 나왔죠. 네, 최근 들어 그 와우 클래식으로 영향으로
아이온 클래식 나올 것 같지 않나요, 그보님?
라는 말을 종종 듣습니다. 네, 하지만 여러분들이 기억이 안 나시나 본데 혹은 리플라이 이후에 아이온 시작하신 분들 모르시겠지만 아이온은 이미 이천십사 년 십이월 오일, 무려 거의 오 년 전이죠. 마스터 서버, 결국 아이온이라는 슬로건으로 클래식 비슷하게 마스터 서버가 나왔었습니다. 네, 블리자드의 와우가 십오 년 걸린 거를 엔씨아이 아이온은 육 년 만에 해냈어요. 왜냐? 매출이 안 나왔거든요. 뽑아 먹을 게 없으니 저 카드를 출시 육 년 만에 꺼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첫 번째 마스터 서버인 타바타가 오픈됐습니다. 그리고 바로 인원이 너무 몰리니까 추가로 루드라 서버를 오픈했고요. 다시 하루 만에 바사르티 서버를 추가로 오픈합니다. 그만큼 인원이 몰렸다는 거예요. 여기서 끝이 아니죠. 얼마 안 가서 십이월 이십사일 네 번째 마스터 서버 그랜달 서버를 오픈합니다. 아니, 뭔 놈이 끝이 없어. 가족 여러분의 뜨거운 성원이 힘을 입었대요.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이천십오 년 일월 구일 다섯 번째 산트라 서버가 또 오픈하고 일월 삼십일 여섯 번째 마스터 서버 사드아. 이건 뭐 여성 우대 서버래. 나 이거 처음 봤어. 그런데 여기서 엔씨가 간과한 게 있습니다. 대한민국 사람들은 컨텐츠 소비가 엄청나요. 하루만 지나면 이미 만렙이 몇 명 나와요. 처음엔 신나서 절의박살 재미로 놀죠. 결국에는 시간이 지나면 상향 평준화가 되고, 그러니까 엔씨는 여기서 평준화를 깨트리는 과금 유도 상품을 내놓습니다. 네, 라이브 서버에만 있는 주신의 깃털을 마스터 서버로 가져옵니다. 네, 이름도 잘 지어요. 뭐 마성이에요. 무슨 마성의 매력이 있어, 개뿔이. 네, 돈 쓰면 강해지는 거야. 아주 그냥 신나게 사람들 돈 쓰죠. 강해지고 싶으니까. 누가 지고 싶겠어. 네, 와우와 아이온의 차이점은 여기서 극명하게 갈립니다. 적어도 블리자드에서 따로 레이드템 패키지 이런 걸 판매는 하진 않거든요. 그냥 오로지 유저가 고생해서 얻고 모으고 제작 또는 레이드를 해야 템을 얻는데 반해 엔씨의 아이온은 새로운 유저의 유입을 빙자한, 편의성을 빙자한 과금템을 엄청나게 내놔요.
자, 그렇게 해서 마스터 서버가 얼마나 망했냐면요. 이천십오 년 십일월 이십오일 일 년도 안 갔습니다. 앞서 말한 루드라, 바사르티, 그렌달, 찬트라 네 개 서버를 통합을 시켜요. 근데 통합이라는 말을 안 쓰고 새롭게 탄생한 일곱 번째 마스터 서버라고 광고를 해요. 그렇게 타바타, 사드하, 아누아르트 서버가 남았습니다. 네, 그렇게 라이브 서버, 마스터 서버를 나눠 놓은 상태로 모든 이벤트, 각성수 이벤트, 깃털, 팔찌, 강화 이벤트, 뭐 라이브 서버에서 하는 모든 프로모션 이벤트를 마스터 서버에서도 동일하게 진행을 합니다. 자, 이쯤 되면 느낌 오시죠? 엔씨 자체에서도 서버를 왜 나눴는지도 모르는 거야. 매출만 나오면 되는 거고 마스터 서버를 왜 만들었는지도 기억을 못해요. 그런 상황이 돼버렸어. 그렇게 시간이 흘러 흘러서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칠일 서버를, 모든 마스터 서버를 드레드기온으로 통합을 합니다. 유저들이 바보가 아니잖아요. 아니 이러면 라, 라이브 서버에서 하는 거랑 마스터 서버에서 뭔 차이야? 차이가 없잖아. 그러니까 마스터 서버 사람들은 떠날 수밖에 없죠. 자, 그리고 대망의 리플라이 업데이트를 시작하죠. 와, 다시 아이온. 존나 잘 갖다 붙여요 아주. 이렇게 해서 마스터 서버는 소멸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갖고 짧은 시간 동안 마스터 서버가 어떻게 만들어졌고 어떻게 소멸됐는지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 아이온 클래식이요. 음, 나올 수도 있죠. 자, 달팀장이 짜잔 하고 나오고 스톰프가 whatever want 이러면서 또 나오겠죠 뭐가. 만약에 클래식을 만들 거면 우리도 아이온 갬성이라는 걸 느낄 수 있게끔 유아이도 처음 그대로 돌려놓고 이용권 요금 내줄 테니까 이용권 외에는 내놓지 마세요. 와우처럼 불편한 게임으로 돌려놔. 우리가 알아서 쟁을 하고 알아서 제작을 하고 알아서 유저들끼리 거래를 하고 그럴 테니까 좀 건들지 마세요. 그냥 어떻게 되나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아이온도. 그래도 사람이 떠난다? 그럼 뭐 이게 재미없는 거지 뭐. 그리고 댓글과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